안녕하세요. 신바람톡톡 길라잡이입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둔촌 재건축이 결국 시공사가 15일 유치권을 주장하면서 사업이 멈췄죠. 또 오늘 4월 17일 총회에서 공사비 증액 의결 취소안이 가결되었습니다. 아마도 이제부터 파장이 좀 클 것 같은데요. 총 1만 2천 가구를 짓는 지금껏 최대 규모이고 그것도 현대, 대우, 롯데, 즉 메이저 건설사로 구성된 재건축 사업이었는데 누가 이런 사태가 벌어질 줄 알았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양질의 재건축으로 평가받았던 둔촌 재건축 사업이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앞으로 재건축 사업에 달고 달았던 노련한 그 시공사들이 기껏 처음 재건축을 하는 조합을 상대로 어떤 자세를 취하게 될지, 그리고 이런 조합이 이번 사업 중단으로 인해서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닥치게 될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둔촌 재건축이 이렇게 되기까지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겠지만 그 결과만 살펴봐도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대략 짐작은 가는데요. 2020년 6월 이전 조합과 시공사업단 간의 공사비 증액계약부터 문제가 발단이 되었고, 지도부를 해임하고 소송하면서 공사 중단과 유치권을 설치하면서 그 골이 깊어진 것 같습니다. 여기 둔촌 시공사업단에서 배포한 공사 중단에 대한 입장문이 있습니다. 오로지 시공사의 입장을 대변해서 쓴 것이니까 시청자분들도 그 점을 감안해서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조합이 공사 도급 변경 계약을 부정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현재 조합은 이전 조합장이 체결한 공사비 5,500억 증액 계약을 인정하지 못하겠다는 이야기고요. 이것이 이번 쟁점의 시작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조합이 공기 현장을 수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공사는 설계도서가 확정되어야 시공을 할 수 있는데 그런 도면과 내부 마감재를 결정하지 않고 9개월이 넘게 공기를 지연시켜서 사업 일정에 맞게 조합원이 입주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광주 현대산업개발 공사 현장 사고 결과만 보더라도 현장에서 품질 다음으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공사 일정인데요. 벌써부터 일정을 맞출 수 없다는 사실은 공사비 추가 요소로 작용하기 때문에 지금 공사 중단하는 김에 같이 해결해야만 하는 이유일 거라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조합이 일반 분양을 지연시키고 있다는 점입니다. 시공사는 일반 분양으로 마련한 재원을 공사비로 충당해야 하는데 조합이 분양 추진에 협조하지 않고 현재까지 1조 7천억 원을 투입한 현장에 더 이상 공사비 투입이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모두 시공사의 입장에서 보면 다 맞는 말이죠. 건축주인 조합이 계약을 부정하니 시공사는 무슨 근거로 공사를 할 것이며 그마저도 공사를 방해하고 있으니 나중에 입주가 늦어지는 경우 또 지체상금 같은 배상을 하라 할 것 아니냐라는 말이겠죠. 그런데 조합 입장에서 보면 좀 다른 시각입니다. 그럴 만한 것이 조합장 해임 발의안이 나온 당일 이전 조합장이 공사비 2조 6,708억 원에서 3조 2,294억 원으로 약 5,586억 원을 증액해서 계약이 변경되었으니 조합이 의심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계약서엔 연대보증인이 존재하지도 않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필 그런 중요한 계약을 조합장이 혼자, 그것도 해임 발의안 나온 당일날 이루어졌다니 일반적이다 라고 생각은 안 들지 않습니까? 상황이 이렇다 보니 계약도 인정 안 하는데 시공사의 공기연장과 일반 분양에 대한 요구가 가당키나 하겠습니까? 하지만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그저 시공사가 말하고 싶은 것을 위해 미리 깔아둔 밑밥 정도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부터가 진짜라고 생각합니다. 웬만한 재건축 시공사는 이미 이 사업을 어떻게 끌고 가야 할지 또 그 결과가 어떻게 예측될지에 대해서 이미 다 시뮬레이션을 해보고 추진하게 됩니다. 하물며 대한민국 메이저 시공사로 구성된 이 시공단에 십수년간 밥만 먹고 재건축만 하는 이 전문팀이 처음 재건축이라는 사업을 하는 조합을 상대로 일을 벌이는데 그 흔한 매뉴얼도 없이 사업을 추진하겠습니까? 시공사는 조합을 상대로 가지고 있는 소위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무기가 많습니다. 그 무기에 대해서 고민했던 길라잡이의 생각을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그것 중 첫 번째가 조합의 운영자금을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이미 시공사는 조합이 설립되기 이전부터 추진위 단계에서부터 그들의 매뉴얼대로 사업을 착수했을 것이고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을 것인데 아무리 투명하게 사업 지원금을 집행한다고 하더라도 항상 탈이 날 수밖에 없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이유로 수많은 재건축 사업에서 조합장이 해임되고 또 새로운 조합장이 세워지고 또 그 비대위가 만들어지는 이유가 아닐까 합니다.
두 번째는 시공사가 재건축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공사비를 선투입한다는 점입니다. 이런 이유로 둔촌 재건축처럼 사업이 중단될 경우 유치권이라는 권리를 이용해서 시공사에 1조 7천억 원의 채권을 보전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유치권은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내 사업장에 손대지 말라는 이야기와 똑같습니다. 조합이 시공사와의 계약을 해지하고 그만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 사업을 계속하기 위해서는 기존 시공사가 선투입되었던 1조 7천억 원의 공사비를 먼저 정산해야 하는데 금액도 클 뿐더러 그게 신규로 사업하는 것보다 몇 배는 어렵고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웬만한 시공사의 경우 이런 사고 사례가 있는 사업장보다는 차라리 신규 재건축 사업을 찾는 게 훨씬 편하고 좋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조합이 새로운 시공사를 찾으려고 하지만 사업 초기와 같이 득달같이 달려들었던 예전 같은 상황은 기대하지 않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이주비와 대출금 이자 비용 지원입니다. 재건축은 기존 주택을 멸실해야 하기 때문에 조합원은 당연히 이사를 가야겠죠. 따라서 별도의 이주비가 필요하게 되는데 그게 어디 한두 푼이겠습니까? 더군다나 조합원들이 대부분 여윳돈이 많지 않기 때문에 재건축을 위해서는 이주비 지원이 필수입니다. 그런데 그걸 시공사가 연대보증을 통해 조합원이 쉽게 이주비를 대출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 거기다가 이자 비용도 추후에 정산하도록 하니 이 얼마나 좋고 편한 서비스입니까? 그런데 막상 지금처럼 조합과 시공사 간에 문제가 생겨서 그 좋은 금융서비스 지원을 중단한다고 하면 결국 불편함은 조합원들에게 돌아가겠죠. 예상컨대 시공사는 오는 7월, 8월에 만기되는 사업비 대출 7천억 원의 연장 여부를 시작으로 연 800억, 그러니까 한 달 이자만 67억 원에 달하는 이자 비용이 당장 조합원에게 돌아갈 것인데 지금껏 따뜻한 서비스만 받아왔던 상황에서 이제부터 한 달에 100만 원이 넘는 이자를 부담하라고 하면 지금과는 사뭇 다른 표정으로 상당히 당황스럽게 될 겁니다. 바로 이렇게 당황스러워할 조합원을 생각하고 시공사는 그동안 감춰두었던 무기를 하나 꺼내 들었던 것이지요. 결국 조합원은 처음 맞이하는 시공사의 낯선 표정에 당황스러워하겠죠. 한 달에 100만 원이 넘는 이자 비용과 언제 입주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으로 인해서 또 지금의 조합을 불신하게 되면서 사업의 동력을 점차 잃어가게 되고 점점 장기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위 세 가지 사항 때문에 재건축 사업에서 시공사가 결정되는 순간 갑과 을의 지위가 바뀌면서 시공사 입김이 그래서 세어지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둔촌 주공처럼 이미 시공 중인 현장에서 유치권이 설정되었다는 것은 이후 일반 분양을 위한 보증보험 가입 문제와 또 보험이 안 됐을 때 일반 분양도 시행하지 못한다는 연계성으로 인해서 시간이 흘러갈수록 피해는 조합이 볼 수 없는 구조가 이미 만들어졌다는 것이지요. 나름 조합도 시공단과 계약서, 연대보증 등 여러 사항에 대해서 많이들 알아보셨을 것이지만 말씀드렸듯이 시공단은 밥만 먹고 재건축만 했던 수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는 대기업 건설사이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을 때 plan B만 있는 게 아니고 작정하면 plan Z까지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싸움은 경매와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경매는 애초 이기고 하는 싸움이기 때문에 이길 확률을 보고 하는 싸움과는 그 차원이 다릅니다. 더군다나 시공단의 경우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건축 물가가 상승하였기 때문에 공사비 증가의 원인을 둘 수 있을 뿐더러 철근 콘크리트 협회가 다음 주부터 현대건설 모든 공사장에서 무기한 공사 중단 예고를 한다는 등 공사를 중단할 만한 충분한 당위성과 그 이유를 외부에서도 찾을 수 있을 정도입니다. 길라잡이는 둔촌 재건축 사업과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다만 가만 두고 보니까 시간이 갈수록 조합의 피해가 날로 커질 것 같아 알고 있는 저의 재건축 경험을 바탕으로 사건을 재구성해서 만들어 본 것입니다. 이 영상을 작성하는 조금 전에 둔촌 재건축 조합이 공사비 증액 의결 취소안을 가결했다고 합니다. 이제부터 아마 시작인 것 같습니다. 시공사는 그저 그들의 일을 할 뿐 모든 것을 걸고 하고 있는 조합원들과는 처지와 상황이 다릅니다. 따라서 나중에 더 거센 후폭풍을 생각해서라도 시공사와 잘 협의해서 재건축 사업을 빨리 마무리하는 것이 최선이라 생각이 듭니다. 재테크 정보와 시기를 알려드리려고 항상 고민하고 있습니다. 구독 버튼으로 다음에도 좋은 영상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